새벽 공기가 아직 차가운 시간, 누군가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이 이곳 원동 흑돼지 사장님의 하루는 이제 막 시작됩니다. 손님들이 한 점 드시고 미소 짓는 그 순간을 위해 늘 묵묵히 그리고 누구보다 뜨겁게 하루를 채워나가는 한 사람의 이야기. 지금부터 원동 흑돼지 하루가 펼쳐집니다. 원동 흑돼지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원래 고기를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고기를 내가 직접 손질해서 손님한테 내면 더 맛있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무모함도 있었지만 한번 제대로 해보자 마음 먹고 시작했어요.
사장님이 바라보는 맛있는 고깃집 기준은 무엇일까요?
고기 맛은 솔직하잖아요. 손질이 제대로 되었는지, 숙성이 잘 되었는지, 손님이 고기를 처음 맛 보셨을 때 감탄하는 표정을 보면 알아요. 그게 저는 맛있는 집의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자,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있으실까요?
정직함이요. 고기만큼은 절대 속이지 말자. 양심껏 하자. 그 마음 하나로 지금까지 버티고 있어요.
오픈 준비는 보통 몇 시부터 시작하세요?
저는 보통 아침 여덟 시쯤에 나와요. 문 열고 뭐 세네 시간 전부터 미리 준비해야 그날 장사가 마음이 놓이거든요.
가장 신경 쓰는 준비 과정은 무엇이세요?
뭐 고기 손질이죠. 제일 중요하죠, 고기가. 고기는 조금만 방심해도 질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손질할 때는 누구랑 얘기도 잘 안 합니다. 집중해야 하거든요.
자, 손님들이 모르는 사장님만의 숨은 노력이나 또 습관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픈 전에 꼭 고기 한 점을 직접 구워 먹어봐요. 오늘 고기가 어떤지, 조금 더 숙성을 시켜야 하는지 확인하는 거죠. 저만 아는 작은 테스트 같은 겁니다.
네, 매일 반복되지만 절대 대충하지 않는 루틴이 있으신가요?
매일 반찬을 새롭게 하지요. 직접 전부 손질하고 양념 하나하나 신경을 쓰고 있어요. 건강하고 맛있는 반찬을 매일 정성스럽게 만들려고 노력하지요.
음, 고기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고 계세요?
고기는 단골 거래처 삼십 년을 하고 있고요. 생삼겹살은 백 퍼센트 암돼지고요. 흑돼지 오겹살은요, 지리산 흑돼지 최상급을 쓰고 있지요. 고기가 들어오면 숙성실에서 삼 일 이상 숙성시키고 있어요.
자, 사장님이 생각하는 좋은 고기의 상태는 어떤 건가요?
지방이랑 살코기 비율이 맞아야 하고 탄력이 있어야 돼요. 가위로 잘랐을 때 탄력 있게 텅텅 튕겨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걸 딱 보면 아, 오늘 고기 좋다 싶죠.
손님들이 더 맛있게 느끼도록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숙성 시간 조절이죠. 날씨랑 온도에 따라 숙성이 달라져요. 그래서 매일 조금씩 조정해요. 손님은 모르지만 맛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자랑하고 싶은 비법이나 고집이 있으실까요?
저는 고기를 절대 간 양념으로 가리지 않아요. 제일 좋은 건 고기 본연의 맛을 느끼는 거니까요. 그래서 소금도 좋은 소금만 씁니다.
자, 기억에 남는 손님이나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처음에 오셔서 여기 그냥 지나가다 들어왔다 하시던 분이 계셨는데요. 그분이 한 달에 두 번씩 가족들이랑 꼭 오세요. 그럴 때 정말 힘이 나죠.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셨어요?
손님들이 사장님 여기 고기가 진짜 맛있다고 하면서 웃을 때요. 그 한마디 들으면 피곤이 싹 풀립니다.
가게 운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손님이 없어서 하루 종일 밖에만 쳐다보고 있었을 때요.
그 힘든 시기를 어떻게 버텨오셨나요?
열두 정도? 진짜 맛있게만 만들자, 그 생각 하나로 버텼어요. 시간이 좀 걸렸지만 결국 손님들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계속 버티게 만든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아, 손님이지요. 다 이웃집, 뭐 언니, 오빠, 동생, 이제 그런 분들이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지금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은 언제인가요?
어, 밖에서 손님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을 볼 때요. 아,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어떤 가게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논산에서 흑돼지 하면 원동 흑돼지 이런 말 듣고 싶어요. 한 번 오면 또 생각나는 가게요.
사장님이 꿈꾸는 원동 흑돼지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더 이상 크게 욕심내진 않아요. 대신 지금처럼 오래오래 사랑받는 집이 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손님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믿고 찾아주셔서 늘 감사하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맛으로 보답하는 거죠. 앞으로도 맛과 정직함 두 가지 꼭 지키겠습니다.
철판이 기름이 사그라들고 손님들이 남기고 간 따뜻한 흔적을 바라보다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지나갑니다. 잘 먹었다는 말 한마디, 다음에 또 오겠다는 약속 한 줄. 사장님은 그 작은 마음들을 모아 하루하루를 버티고 또 만들어갑니다. 크게 욕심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구워낸 한 점의 맛이 사람들에게 오래 기억되기를 바랄 뿐이죠. 오늘도 내일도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덕분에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맛이 있습니다. 이곳은 원동 흑돼지입니다.